전국의 다양한 한의원을 직접 체험하고 임상 케이스를 논문으로 남기는 과목을 이수하는 본과 3학년 학생들이 참관 실습을 하기 위해 얼핏클리닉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 학생들은 평소에 비대칭 턱관절 장애에 관심이 많았고 실제 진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매우 궁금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눈을 반짝이며 실장님의 설명을 들으며 원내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한 학생이 실제 환자가 되어 상담을 받아보았는데요. 2D, 3D 사진을 보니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헤드 포지션도 무너져 있고 비대칭이 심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학생만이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안면비대칭, 턱관절 불균형은 인식을 하고 있고 못하고의 차이이지 너무도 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문제가 뭔지 알았으니 이제 치료도 받아보아야지요. 환자 치료실로 옮겨서 턱관절과 경추 상태를 점검받고 경추 교정까지 받아보았습니다. 진료 프로세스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다양한 치료 방법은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조리 다 학생들한테 공개했는데요. 불모지에 가까운 비수술 안면비대칭 교정이라는 테마로 클리닉을 개설하고 그간 다양한 환자분들을 보면서 이렇게 자리 잡기까지 제가 공을 많이 들인 공간이라서 이렇게 오픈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요. 저도 학생 때 한의사의 직능을 굉장히 제한적으로 생각했던 경험이 있었기에 일반적인 동네 한의원과는 다른 모습을 갖고 진료를 하고 있는 우리 병원을 보고 학생들이 그 틀을 깨고 좋은 임상을 하는 한의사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흔쾌히 수락했는데요. 졸업하고 부원장으로 들어오고 싶다고 하는 친구도 있었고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갈팡질팡하고 있었는데 이번 실습을 통해 결정하게 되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들으니 덕분에 저도 좋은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아서 참 좋았습니다.
본과 3학년 우석대학교 재학 중인 조윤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석대학교 한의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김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석대학교 한의학과 본과 3학년에 재학 중인 이주미입니다.
평소에 이제 저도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만큼 비대칭의 중요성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었어요. 몸이 비대칭이 되다 보니까 통증도 더 이제 한쪽으로 많이 느끼고 힘든 상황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비대칭 관련도 많이 찾아보고 어떻게 하는지 원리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을 했는데 좋은 기회가 되어서 얼핏클리닉에 참관 실습을 하게 되면서 사진 찍고 진단하는 것부터 이제 환자들 치료하는 것까지 실제 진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게 되었는데, 미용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통증 완화의 목적까지 같이 달성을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알게 되다 보니까 정말 저도 바른 생활을 해야겠다고 많이 느꼈고, 원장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설명도 잘 해주시고 많은 부분을 가르쳐 주셔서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